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고린도후서 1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그 가운데 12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 보면 맨 끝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그러니까 아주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중간에 나오는 육체의 지혜? 이거 아닙니다. 육체의 지혜는 인간적인 지혜를 가리키죠. 이게 아주 필요 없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부족하죠. 사람의 깊은 속을 위로하거나 바꿀 수는 없습니다. 육체의 지혜가 아니라면, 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면 무엇이 자랑일까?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사랑으로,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행한 것, 이것이 우리의 자랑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특성이 뭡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요. 거룩함, 진실함. 하나님의 은혜는 거룩합니다. 세상의 것과 구별됩니다. 그리고 진실합니다. 가짜나 위선이 아닙니다. 때때로 인간적인 지혜는 가짜나 위선이 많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는 것은 진짜입니다. 진심입니다. 오늘 메시지, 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라. 예, 당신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인간적인 지혜가 나쁜 것은 아니죠. 필요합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지혜만으로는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가 없습니다. 때로는 사람을 이용하기도 하죠. 인간의 지혜로 사람을 얼마나 이용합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게 되면 감동이 있습니다. 먼저 내 마음에 감동이 있고 상대방의 마음에도 감동이 있게 되죠. 베푸는 사람도 감사하고 받는 사람도 좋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당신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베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마음 가운데 사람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나의 마음 가운데 풍성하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기름이 부어지면 인간적인 지혜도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한 인간의 지혜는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오늘 당신의 모든 지혜 위에, 그리고 오늘 당신의 모든 인간적인 지혜 위에 하나님의 은혜의 기름이 풍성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 경기도 인간의 지혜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육체의 지혜, 인간적인 지혜, 세상의 지혜로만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되 우리의 모든 경험과 인간의 지식 위에 하나님의 은혜의 기름이 부어지게 해 주십시오. 오늘 누구를 만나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